네, 선한 능력으로 찬양과 함께 금요일 말씀 시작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네, 오늘은 마가복음 13장부터 15절, 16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같이 읽겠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 가치 있는 것을 위해 포기할 것을 포기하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집은 안전하신가요? 우리의 모습은 마치 시한폭탄이 설치된 집에 앉아있는 사람과 같습니다. 얼마 후면 폭탄이 터지기 때문에 집에서 빨리 나와야 하는데 집에 있는 귀중품과 피아노와 그 밖에 좋아하는 것들 때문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러나 살고 싶다면 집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룻의 아내는 집에 남겨놓은 것에 미련이 남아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19장 26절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으신가요? 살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미련 없이 포기할 수 있으신가요? 참 어렵죠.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세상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야 할 때는 모든 욕심을 버리고 온전히 주님께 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참 믿음이 정말 필요한 것 같은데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저희에게 지금 말씀을 듣는 모든 구독자분들과 그 가족들, 그리고 그 친구분들, 그 밖에 지인분들에게 이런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네, 행복하고요. 일본 나고야의 날씨는 어떠신가요? 이제 대한민국은 굉장히 쌀쌀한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이렇게 유튜브에 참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 제가 소중한 존재구나, 주님 안에서 사랑받고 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게 정말 감사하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도 계속해서 열심히 매일매일 말씀을 낭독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매일매일 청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매일 이렇게 귀한 찬양 추천해 주신 우리 황보영 우리 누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매일 찬양 추천이 아니었으면 이것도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이렇게 쉽게 녹음할 수 있도록 보좌해 주신 우리 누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우리 찬양 계속 들으시면서 금요일 말씀 낭독 이어가겠습니다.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잠시 녹음 중에 전화가 와서 잠깐 끊겼네요. 네, 죄송합니다. 이게 다 생방의 묘미인 것 같아요. 물론 <laughs> 여러분들께서는 생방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는 다시 녹음을 하기가 이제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바로 회사로 이제 들어가 봐야 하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찬양 드릴게요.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 감사합니다.